제가 전생에 집사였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전생에 얘기를 하잖아요.
네.
뭐 너는 높은 사람, 너는 낮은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는 싹 정리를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진짜 많이 널널해졌는데 지금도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게 불편해요.
우리는 뭐든 할 수 있고 아무것도 안 할 권리가 있다. 정말 그거는 가슴 깊이 새겨야 된다. 아무것도 안 할 권리도 있어요. 정말 뭐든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뭐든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굉장한 위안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미친 듯이 일을 해본 사람은 그거를 하면은 굉장히 나한테 좀 불리할까? 내가 힘들어질까? 이런 걱정이 있는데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그러면 어렸을 때 엄마한테로 한번 가보자. 엄마하고 아버지에 대한 느낌은 어때요?
엄마는 바빴고,
엄마는 바빴고, 그러니까 이제 내림이야.
네.
또,
아버지는 자식들 신경 안 썼고.
아, 그럼 아버지를 원망하지는 않았어요?
아버지를 원망하진 않았고 그런 아버지를 보면서 엄마가 힘들어하는 걸 같이 힘들어했어요. 그러니까
아, 그랬구나.
늘 엄마는 술 드시고 울고 이랬는데 제가 막내딸이어가지고 그걸 되게 막, 그러니까 엄마가 슬프면 나도 슬프고 막 이런 게 되게 짠하고 이렇게 그런 공감.
음, 음, 그렇구나. 음,
그래서 늘 엄마한테 잘 보여야 돼서 뭐 해야 됐고.
어. 전생에 굉장히 슬퍼하는 여동생을 갖다가 꼭 끌어안고 같이 슬퍼했던 그런 언니였던 삶이 있어요. 그럼 언니는 이제 딸로 왔지? 딸로 왔는데, 다 각자의 숙제인데 내가 감정을 이입을 해서 엄마하고 같은 편이라는 걸 갖다 엄마가 알면 조금 더 덜 힘들까라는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엄마는 엄마의 숙제를 하려고 왔고 아버지는 아버지의 숙제를 하려고 왔는데 거기에 내가 숟가락을 얹은 거다. 그러면 우리 엄마 아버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고 아버지는 아버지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완벽하게 사신 거고 엄마도 그런 거고 그걸 보면서 내가 지금도 엄마가 안쓰러운 마음이 있거든요. 안쓰러운 마음이 있으면 재생되는데 그 완벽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내가 남은 감정이 있으면 아, 나는 아직도 엄마를 안쓰러워하고 있었구나. 내가 일하면서 엄마를 갖다 투영을 해가지고 나도 안쓰럽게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이렇게 좀 짠한 것도 이렇게.
그거는 교만이야. 다른 사람이 가져온 숙제를 갖다 자꾸 내가 숟가락을 얹는 거거든요. 아, 저 사람은 저게 최선이었겠구나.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혹시 귀공유라면 귀공유를 해줘야 되겠다. 안쓰럽다고 하는 거는 그 사람한테 감옥을 하나 더 만드는 거거든요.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 사람은 전생의 업을 잘 갚아나가고 있구나. 치매가 뭐라고 그랬죠? 치매. 치매에 걸려서 요양원에 누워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다음 생에 그 가슴 아픈 걸 갖다가 안 가져가기 위해서 거기에 누워 계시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업을 갚아나가고 있는 거거든. 그럼 풍이 돼서 그 병원에 누워 계시는 분들은 몸으로 갚아야 될 업을 다음 생에 안 갚고 현생에 갚아나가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분들이 결정하신 거예요. 그분들이 결정하신 거에 대해서 안 됐다, 불쌍하다, 그러지 마세요. 그분들은 업을 굉장히 잘 갚아나가시고 다음 생에 업을 최대한 줄이려고 그렇게 누워 계신 거거든요. 그래서 뭐든 다 괜찮은 거지. 그렇게 생각하면요. 안 괜찮은 게 없어요, 이 세상에. 그 내가 안 괜찮다고 생각하는 내 마음이 문제인 거지. 그래서 아, 저것도 100점, 이것도 100점, 다 100점인 거예요. 그렇게 100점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걸릴 게 없어요. 엄마 아버지 돌아가셨는데도 안쓰럽고 짠하다. 그런 엄마 아버지 또 만나가지고 내가 또 그 감정을 해소하기 전까지 그런 걸 갖다 다시 또 재생을 하거든요. 엄마에 대해서 그랬었구나로 한번 정리를 하세요. 나는 우리 엄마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착한 마음도 있었구나. 엄마의 삶은 최선이었는데 내가 내 시선으로 엄마에 대해서 그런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구나. 이렇게 그러잖아요. 그럼 엄마에 대한 그 마음이 싹 사라져요. 그러면 이 마음이 사라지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내가 일을 안 해도 그냥 괜찮은 거야. 안 힘든 거야. 지금 뭐래도 이렇게 계속 움직이려고 하는 거는 그거는 엄마의 내림이거든요. 그래서 빨래를 개다가도 빨래 개기 싫으면 그냥 이렇게 던져 놓으면 되거든요. 청소를 하다가도 아, 쉬고 싶어 그러면은 청소기 끄고 청소기 그 자리에 눕혀놓고 가가지고 누워 있어도 되거든.
근데 나는 엄마한테 보고 배운 게 끝까지 마무리를 해야 돼. 내 몸이 부서지거나 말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청소하다가 아, 좀 쉬고 싶어 그럼 그 자리에 그대로 내비두고 가가지고 이렇게 누워있으면서 아, 나는 이렇게 해도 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해야 돼요. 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잖아요. 그럼 내가 나를 사랑하게 돼요. 그럼 내가 빛이 되죠. 빛이 되면 그 빛으로 가족들이 살아나잖아. 그 주변 사람들이 살아나고 얼마나 좋아요.